안녕하십니까, Lee Heeje입니다. Lee Heeje입니다. 지금 저는 KBS 공개홀에 와 있습니다. 제24회 유엔 참전용사 영웅을 위한 음악회 07 19시부터 시작되는 음악회 왔습니다.
오늘 음악회는 고전무용, 국춤, 그리고 베토벤 교향곡 5번, 신복기의 보고 싶은 얼굴, 그리고 군가의 군가 메들리, 그리고 손다의 평화의 꽃, 가야금 창작곡, 베르디의 오페라 운명의 힘 서곡과 개선 행진곡, 그 파브로 바람의 노래, 반엔젤리스 공연이 시작됩니다.
공연 시작 5분 전입니다.
1, 2, 3, 4에는
이렇게 안전자리도 사람들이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재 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엘리베이터 사용은 위험하오니 반드시
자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끝으로 공연 관람 에티켓입니다.
뒷자리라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휴대전화 전화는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전환해 주십시오. 관람 시 방송 제작에 지장을 주는 행동은 삼가 주십시오.
안내방송이 계속
나가실 때는 가지고 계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첫 번째 공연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서고 북 공연인데 잠시 지켜보고 가겠습니다. 북공연 쭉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공연은 실시간 방송으로 가능한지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4회 유엔 참전용사 영웅을 위한 음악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24th Korean War Memorial Concert tonight. 네, 오늘 음악회 사회 맡은 아나운서 정재희입니다. I'm 정재희, your host for today's event. 75년 전 6.25 전쟁 당시 대한민국이 비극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 유엔 참전 용사들과 국군 장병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자유와 평등이 흐르는 나라, 평화와 번영이 넘치는 나라, 오늘의 대한민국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75 years ago, with the outbreak of the Korean War, Korea faced a tragic crisis. Because of the sacrifice and devotion of the UN veterans and Korean soldiers, today's Korea is now a country of freedom and equality, full of peace and prosperity. 이를 기억하며 제24회 유엔 참전용사 영웅을 위한 음악회 시작하겠습니다. Now let us begin the 24th Korean War Memorial Concert. 네, 먼저